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11월 26일입니다. 화요일. 오늘은 어제 미국 시장이 보면은 좀 엔비디아가 좀 많이 하락했죠. 그죠? 뭐 이건 다른 거 없어요. 트럼프가 이제 수출을 제한한다. 그죠? 뭐 이런 얘기. 근데 저는 뭐 이렇게 뭐 그냥 수선이다 이래 보거든요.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밀어버리면은 이제는 조금 조정이 좀 깊어지겠죠. 그죠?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 반도체가 뭐 어떻게 되느냐. 뭐 반도체 올란 게 있어야죠. 어제 보면 이재용 회장도 이제 그죠? 2심에서 뭐 징역하고 그죠? 그 다음에 벌금형 뭐 이런 게 좀 나오고 했는데 뭐 그래도 뭐 주가는 뭐 크게 그죠? 뭐 동요하지 않은 것 같고. <clears throat> 어제는 뭐였습니까? 이 대선주 그죠? 선거 재판 결과 거기에 따라서 뭐 에이텍 모빌리언 그죠? 그 다음에 에이텍 동신건설, 토탈소프트, 오리엔탈 전공 이런 것들이 지금 보면은 민주당 대표 관련한 종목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. 그럼 이렇게 좀 테마가 됐잖아요. 이렇게 테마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조금 그죠? 연속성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. 에이텍 모빌리언, 에이텍 동신건설 뭐 이런 애들이 그죠? 차트가 똑같잖아요. 상한가를 치면서. 그럼 이런 부분들은 좀 단기적으로 좀 보셔야 되고, 이제 반대편에 있는 PN풍년이나 이제 얘네들 SG글로벌 이런 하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소극적으로 보셔야 되고, 어제 지금 보면은 그 뭡니까? 그 시간에서 농기계 관련해서 지금 보면 대동기어가 지금 오늘 단기가열 그죠? 들어가다 보니까 대동이 상을 치고 대동금속이 이렇게 또 지금 상을 쳤거든요. 어제 보면은 이런 것들은 어떻게 트레이딩을 하셔야 되느냐면은 보유자 아시겠죠? 보유자의 영역이지 그걸 뭐 아침에 따라 들어가 가지고 뭐 이런 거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어떤 거다? 왕재수가 되는 거예요. 통상 보면은 약간 좀 끼가 있는 그런 종목들은 어떠냐면은 여러분 이런 거를 잘 노리라고요. 상한가를 치고 난 이후에 그죠? 한두 번 사교래 이제 그때는 뭐가 확인이 돼야 되느냐면은 여기서의 움직임들이 확인이 돼야 되거든요. 아, 요거 좀 수상하다. 낌새가 그죠? 좀 그런 어떤 호가창에서의 어떤 움직임을 보면은 통상 요런 경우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들어 있습니다. 있기 때문에 이제 상한가를 쳤던 종목들이 뭐 한 이틀 정도 눌리면서, 그죠? 그럴 때 이제 저렇게 시간에 상한가 간다. 그럼 뭐냐? 이런 것들 시간에 상한가 가면 감사합니다죠. 예, 매도죠, 매도. 아시겠죠? 이거 뭐 너무 그렇게 의미를 불러일으킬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오늘 이제 아침에는 이제 이 갭을 띄우는 이유가 뭐겠습니까? 그럼 이 지금 상한가 10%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면 얼마 띄우겠습니까? 최소한 10%는 띄우겠죠. 그러면 선수들이 갭을 띄우는 의미는 뭐다? 뭐겠어요? 팔기 위해서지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갭을 띄우는 종목에 너무 맹목적으로, 그죠? 그렇게 막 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막 이렇게 상을 치면 뭐 대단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익 실현을 하는 그런 어떤 투자 방법을 자꾸 생각해야 돼요. 특히나 이 수급 종목 같은 경우는 속임수가 많아요. 예. 어떤 속임수냐? 그 여러분을 속이는 속임수지. 예. 요렇게 하면은 또 순진한 개인들은 어떠냐면은 뭐가 있나 해서 막 달라붙는데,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수급 종목에서 상한가는 뭐냐면 매도의 상한가란 말이에요. 매도. 매도하기 위해서 상한가를 만든단 말이에요. 그 밑에서 어느 부분에서 그들이 매수를 해가지고, 그죠? 팔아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 밑에서 이렇게 매집을 했으면 여러분들은 항상 뭐 세력들이 맨날 템버거만 만드는 게 아니고요. 세력들이 10%만 먹어도 커요. 예를 들어 100억을 집어넣었는데 전부 다 계산하고 10%만 남아도 10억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는 세력도 있고 이는 세력도 있고 큰 세력도 있고 다 다르지만은 여튼 이렇게 상한가를 쳐줄 때 이제 이런 거는 너무 크게 의미를 갖기보다는 이제 시간에 이렇게 좀 올려주면은 똑같아요. 어제 한미글로벌도 시간에 올려주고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감사합니다 먹으면 돼요. 이익 실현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이렇게 좀 보시고, 어제 보면은 양자 컴퓨터도 지금 보면 그 미국 시장에서도 좀 반짝반짝 했는데 뭐 여전히 지금 보면은 그죠, 한 번은 좀 어떤 슈팅 그런 부분. 그 다음에 이제 이 뭡니까 이거 비트코인 뭐 이런 것들은 제가 그죠, 뭐 그냥 좀 볼만하다, 그죠? 볼만한 종목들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면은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뭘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느냐면은 대왕고래 있잖아요. 대왕고래. 그죠? 제가 어제는 뭐 집중해서 보라고 했어요? 대선 관련해서 에이텍이나 그죠? 동신건설, PN풍년 막 이런 거 보라 했잖아. 그죠? 그럼 오늘은 뭘 보셔야 되냐면은 내일 이제 대항고래 이제 시추 계획에 대한 최종 승인이 확정된단 말이에요. 대항고래. 그러면 이 대항고래에 대한 최종 승인이 내일 확정이 되면은 내일 재료 소멸로 쓰러질 거냐, 아니면은 오늘까지 반짝반짝 하다가 내일 그냥 그죠? 치솟고 어떻게 될 거냐. 내일 몇 시에 그 회의가 오전 중에 있단 말이에요. 오전 11시 30분 정도에 부터 회의를 진행한다고요. 그럼 내일 이 대항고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? 집중하셔야 되겠죠. 그죠? 그럼 지금 대표적으로 보면은 성광밴드라든지 요런 애들, 그죠? 지금 최근에 나온 애들이 성광밴드잖아. 그럼 오늘 얘가 또 하루 더 눌렸다가 뭐 내일 반짝할지, 그죠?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. 그죠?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죠. 뭐 가온전선도 약간 그런 쪽으로 맥을 하고, 화성밸브 지금 살살 올라오고 있죠. 이렇게 해서 마지막 파이널을 팍 칠지, 넥스틸, 그죠? 성광밴드, 넥스틸, 화성밸브, 가온전선, 한국가스공사 뭐 이런 정도로 좀 여러분들께서 오늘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, 그죠? 뭐 이렇게 이걸 갖다 뭐 천년만년 막 이렇게 막 들고 있고 막 이런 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짱대 양봉이 나왔을 때 요런 라인에서도 여러분들께서 트레이딩 구조를 잘 잡으면은 재수 좋으면 뭐 10% 이런 걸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걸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. 볼 줄 모르면 안 되고요. 볼 줄 모르면 아무데나 사시면 안 됩니다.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 관련해서 지금 뭐 전체적인 시황 이런 것들은 제가 어제도 여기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지만은, 그죠? 이 시황이라는 거는 어느 방향성이 딱 정해지고 나면은 맨날 그런 시황을 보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지금 전체적인 시황에서 방향성은 잡아줬고 맨날 움직이는 게 뭡니까? 트럼프 관련한 종목 아닙니까? 트럼프 관련한 종목, 그죠? 머스크 관련한 종목, 그리고 트럼프 관련한 종목, 재건, 비트코인, 그죠? 방산, 뭐 이래, 그죠? 그런 거에서 또 머스크는 AI, 뭐 이렇게, 뭐 의료용 AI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새롭게 뭐가 나오느냐? 그 새롭게 나온 게 이번 주에는 25일 날, 그죠? 지금 재판 결과에 대한 그런 부분, 또 내일은 뭐다? 대항고래. 그러니까 전체적인 어떤 테마에서, 그죠? 전체적인 테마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 순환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빠른 순환. 이제 그렇게 또 생각했는데 어제 뭐가 막 움직였습니까? 바이오인데도 바이오 중에서도 의료용 AI가 움직였잖아. 루닛을 필두로 해서. 그렇죠, 그죠? 셀바스 헬스케어라든지 뭐 이렇게 좀 움직였잖아. 그죠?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각각 서브로 이렇게 지금 나오기도 한다고요. 그러면 오늘은 어떤 애들이 움직일 거냐? 어제 시간에 아무래도 대동이나 이런 애들 움직였으니까 걔들이 파닥거리겠죠. 그리고 또 어제 상한가를 쳤던 이런 애들도 에이텍 모빌리언스라든 에이텍 뭐 동신건설 뭐 그죠? 토탈소프트, 오리엔트 정보 이재명 관련한 이런 종목들도 움직이겠죠. 그러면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고 이 대동 관련한 이런 재건 쪽이 좀 움직이면서 그 중에서도 또 누군가가 핵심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어제 보면 아침에도 어제 보면은 뭐 참 좋은 여행이라든지 시간에 했던 애들, 그죠? 모두 투어라든 이런 애들, 그죠? 이 애들이 전부 다 보세요. 갭을 띄워가지고. 여러분들 있잖아요. 갭을 띄우는 종목들은 여러분들께서 항상 뭘 해야 되느냐면은 갭을 띄워서 팔아먹고 아직 덜 팔았을 때 여진을 살짝 줄 수가 있거든요. 뭐 하루 이틀 또 했다가 또 한번 반짝 뭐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. 예, 그런 것들을 챙겨보는 전략인데 과연 뭐 그런 것들도 뭐 딱 맞다 안 맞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것도 뭐 어떤 거는 뭐 이렇게 하고 끝나고 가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또 다시 이렇게 당겨서 가는 것도 있고 뭐 다 다르니까. 근데 이제 그 재료의 가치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. 그 재료의 가치가 어떠냐, 중국발이니까 조금 있다 이거죠. 뭐 윙푸드 같은 경우도 어제 보면은 그죠, 나스닥 상장 뭐 통과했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듯이 약간 그런 부분들은 중국 관련한 종목들이니까 참고해서 보시고, 지금 DS 단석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뭐 상한가 간다고 했는데 상한가 갔고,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갭을 메울 거냐, 그죠? 무증 때문에 간 거잖아, 그죠? 그 요런 부분이라든지 뭐 또 여전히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은 AI라고 지금 보면 지금 밑에서 셀바스 AI가 슬슬 올라오고 있고, 그죠? SP소프트는 상치고 슬슬 올라오고 있고, 그죠? 이런 것들 과거에 움직였던 이런 것들도 같이 보면서 이제 로봇도 이렇게 좀 같이 봐주는 뭐 그런 전략, 그죠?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또 이 대항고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이렇게 좀 대항고래에 대한, 그죠? 이런 부분들을 조금 집중해서 보는 전략, 뭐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오늘 뭐 대충 뭐 이렇게 좀 요약해서 오늘 움직일 종목들 말씀드렸으니까 또 이렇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아닌 것들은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런 것들 잘 살펴보시고, 지금 뭐 미국 시장, 그죠? 미국 시장은 뭐 지금 다우지수 같은 이런 것들은 뭐 멋지게 가고 있잖아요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전체적인 이 시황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방향은 이미 잡혔다. 얘는 또 조금 있으면 또 그거 할 겁니다. 조정 볼 겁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정을 보고 처박느냐, 쌍봉을 만드느냐, 아니면 또 계속 꾸역꾸역 갈 거냐. 이제 근데 우리 시장이 이렇게 약간 방향을 잡아준 걸 보면은 조금 그죠? 좀 더 갈 수 있는 이런 어떤 흐름을 좀 갖추고 있기는 해요. 지금 보면 다우가 약간 조정 보면은 또 나스닥이 움직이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 시장 역시도 뭐 그런 맥락에서 좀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어제 여기 유튜브에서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제 지금 또 뭐 저희들이 뭐 계속 그죠? 뭐 루니 또 대박이고 뭐 DS 단석도 대박이고 뭐 대박이 나오는 것처럼 또 이번에 또 대박도 놓치지 말라. 그죠? 빨리 오셔가지고 트레이딩을 좀 하시라. 그죠? 그래서 이제 이게 11월 30일까지 마지막이니까 반드시 유료방송에 오셔가지고 한번 배워보는 그런 전략 펼쳐보도록 합니다. 자, 오늘 또 성공 투자하시고 마치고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